수도권 6억 대출 한도 같은 대출 규제가 현금 부자에게만 좀 유리한 시장을 만들어서 서민의 내 집 마련을 어렵게 만든다.
현금 부자들이 바본가요? 집값이 계속 올라갈 것 같다라면 지금 거래량이 이렇게 줄 수가 있나요? 그 말씀대로 하면 현금 부자들이 지금 막 사야죠.
네.
다들 어디 가셨나요? 그거는 이제 프레임이다.
근데 또 일각에서는 수도권 6억 대출 한도 같은 대출 규제가 현금 부자에게만 좀 유리한 시장을 만들어서 서민의 내 집 마련을 어렵게 만든다는 의견도 있는데 이런 거 어떻게 보세요?
그건 프레임이죠.
프레임이다.
언론사들의 프레임이죠.
네.
뭐 그렇게 보시면 되겠죠. 그 현금 부자들이 바본가요? 집값이 계속 올라갈 것 같다라면 지금 거래량이 이렇게 줄 수가 있나요? 그 말씀대로 하면 현금 부자들이 지금 막 사야죠.
네. 그렇죠, 그렇죠.
거래량 이렇게 줄 일이 없잖아요. 다들 어디 가셨나요?
그렇죠, 그렇죠. <laughs> 네네네.
그러니까 쉽게 말씀드리면 그거는 이제 프레임이다.
음,
현금 부자들 입장에서 정부가 이렇게 강력한 대책을 쓰고 신정부가 지금 뭐 임기가 1년 남은 것도 아니고 이제 시작이잖아요.
네.
5년 동안 어떤 패턴이 보이잖아요. 아, 그러면 이 정부에서는 집값을 상승하는 완화 정책을 쓰지는 않겠구나.
음,
공급을 확대해서 분양가를 가격을 낮추겠다는 의도는 던졌단 말이에요.
네.
그럼 시장 보이면 그러면 제가 돈이 있어도 지금 살 게 아니라 아, 조정기가 한번 오겠구나. 그때 사지 않나요?
음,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그러니까 실제로 거래량도 줄은 거로 데이터가 나오잖아요. 그래서 이거는 언론의 프레임이다.
네. 음.
현금 가진 분들도 이 시장 파악을 할 수 있다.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그 아빠 역할을 해주시는 게 아까 말씀하신 공급 확대 정책 방향인데 이건 얼마나 현실성이 있을까요?
네, 맞아요.
이게 사실 이전 정부에서도 공급을 하려고 최대한 노력했지만 이게 공급이 쉽지 않고 그리고 플러스로 오래 걸리잖아요.
거의 안 되죠. 거의 안.
이게 뭐 4년은 걸리잖아요.
아, 4년이요?
아무리 뭐
4년이 오래인가요?
4년이면 어쨌든 뭐 네.
네. 지금 분양받아서 신축도 3, 4년 걸리잖아요.
네. 그러니까 내년과 빠른 건가요?
4년이면 빠른 거죠. 3, 4년 뒤에 내가 새 집에 입주를 한다. 지금 내 계약을 할 거 아니에요.
네. 그러면 그게 3, 4년 뒤에 빠르다고 하지만 어쨌든 내년과 그 후년에 물량이 너무 없다면
내년하고 후년에 분양을 많이 하면 해소가 되겠죠.
네. 음,
그러니까 이게 이제 정부가 중요한 역할이에요. 그래서 지금 3기 신도시에 대해서 이제 여러 가지 최근에 보도를 하나 말씀을 드릴게요.
음, 네. 네.
최근에 보도를 보면은 3기 신도시 그 대책에 대해서 정부가 발표는 아직 안 했지만 LH 뭐 업무 보고해라 이렇게 했잖아요. 제가 이제 상황 파악한 걸 말씀드리면 3기 신도시 토지 보상률이 이제 5개부터 말씀드리면 광명은 나중에 발표가 됐잖아요.
네.
아, 시청자분들이 또 아쉽게 신도시 좀 구분을 좀 말씀드리게, 아시는 분도 계시겠지만 법에는 없어요. 법에는 없는데 그 업무 규정에서 LH에서 330만 제곱미터 사이즈, 그러니까 100만 평이죠.
네.
이 사이즈의 택지개발지구는 신도시라고 명칭을 붙여요.
네.
업무를 볼 때.
그럼 250만 원 어떡하죠? 250만 제곱미터는 신도시라고 명칭을 안 붙여요, 업무적으로.
네.
그러나 택지개발지구라고 명칭을 붙여요. 그래서 뭐 진접 택지개발지구 뭐 이런 식으로 부르거든요. 그러면 똑같은 신도시는 맞잖아요. 근데 구분할 땐 그렇게 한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지금 언론상에 나오는 3기 신도시는 우리가 말하는 하남, 교산, 뭐 부천, 대장, 고양, 창 여기를 얘기하지만 나머지 이제 진접이고 이 주위에 많습니다.
네.
뭐 오창이고 동탄 근처도 있고 거기에 이제 공공택지개발지구 꽤 많아요. 이 물량을 제가 계산해 보니까 35만 채예요, 여기만. 그러면 진짜 엄청난 물량이거든요. 그럼 말씀대로 언제 그럼 하냐? 그동안 그렇게 안 했는데, 그럼 그동안은 왜 안 하냐면 이걸 생각해 보시면 돼요. 부동산 PF 문제가 좀 심각했었잖아요. 정부에서 사실상 좀 공격적으로 했으면 분양을 더 많이 할 수 있었습니다. 근데 그 사전청약도 몇 개 취소했잖아요. 정부의 정책 방향이 전 정부가 공공 분양을 축소하는 거였어요. 왜?
네.
민간 분양하고 경쟁이 되잖아요. 민간의 미분양 문제가 해소가 안 되니까 이걸 조절을 좀 했던 겁니다. 그 270만 호 공약했었잖아요. 그거 다 어디 갔어요? 이게 정말 공약이 됐는데 지금 이제 세월이 흘렀잖아요.
네.
전 정부가 뭐 물론 불행한 일로 지금 이제 3년 만에 끝났지만 3년이라는 세월이 흐른 사이에 그럼 그 공공분양 3기 신도시 택지들이 멍하니 있던 게 아니잖아. 일을 계속 해왔어요. 그래서 저번 달 4월 말 기준으로 말씀드릴게요. 4월 말 기준으로 데이터가 있는데 공식으로 보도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제가 3기 신도시 추진단 사업처장 부장님들하고 좀 통화를 해가지고 데이터를 정리한 거예요. 다 토지 보상이 100% 끝났고요. 3기 신도시 한 군데만 99% 정도예요.
네.
보통 다 끝났다고 보고 지장물 철거를 하고 있습니다. 지장물 같은 것들이 이제 철거가 돼야지 토지를 조성하잖아요. 그러면 그 조성하면서 바로 이제 분양 개념으로 가고 뭐 건설사에 민간 택지 분양하고 이런 절차가 있는데, 그럼 그 중에 제일 중요한 게 실시계획 인가라는 게 있습니다.
네.
실시계획 인가라는 게 뭐냐면 거의 다 이제 사업이 하는데 문제가 없겠다, 실시하겠다라는 걸 던져주면 승인을 하고 나서 사업지 빨리 마무리하고 분양 들어가려면 사업계획 승인을 받잖아요. 지금 실시계획이 다 끝났어요. 끝났다는 얘기는 다른 업무가 없고 안에 지금 그러니까 이거죠. 우리가 경매를 받으면 임차인이 나가야 들어가잖아요. 그런 것처럼 지금 토지 보상이 끝났다는 얘기 뭐냐면 지금 계속 있는 아까 말씀드린 그 언론 내용이 뭐냐, 3기 신도시 내에 천 몇백 개 기업이 아직도 안 나가고 있고 지장물도 철거가 되지 않아서 10년 더 걸릴 수 있다, 이런 뉴스가 나온 거예요.
네.
그래서 제가 거기다 저 3기 신도시 그 사업단에다 얘기했죠. 보도해라. 사실이 아니지 않냐. 직시를 해줘야 된다 했는데 내용이 그겁니다. 지금 안 나오고 계신데 토지 보상 받았잖아요. 받았으면 뭐예요? 나갔는데 안 나가고 그냥 있어요. 왜 있겠어요? 다른 데 가는 동안에 가서 그 기간 동안 여기 1년을 만약에 쉽게 말하면 개긴다. 그 기간에 대한 기회비용을 수익을 취하잖아요. 이거를 그냥 하고 있어요, 지금. 근데 그거를 이제 약간 강력하게 안 하는 거죠. 예전에 기억나시면 여러분 용산 참사 하시잖아요. 이런 것들 때문에 예전보다 행정집행을 강하게 안 해요. 그런데 이번 정부는 상황이 틀리잖아요. 그러면 제가 확인한 바로는 지금 바로 공문서가 딱 간다. 그래서 지금부터 행정대집행을 하겠다. 빨리 안 나가면 다 돈 줄 거 줬으니까. 그런데 안 하면 부당이득 반환 청구도 같이 들어간다 이러면 알아서 나갑니다. 부당이득 반환 청구가 뭐냐면 내가 그냥 머무르는 거 아니에요. 그 비용에 대해서 좀 세게 들어갑니다. 금액 청구가. 나중에 꼼짝 말하고 다 내야 돼요. 그럼 바보가 아닌 다음에 그냥 나가줄 거 아니에요? 그럼 그 행정대집행을 하면은 그 시간이 별로 안 걸려요. 길게 해도 6개월. 그럼 그 안에 사업은 진행할 수 있잖아요. 분양도 하고. 그걸 전제로 하면 정부가 마음만 먹으면 2년 안에 분양 다 할 수 있습니다. 제가 볼 때. 그러면 그것도 너무 많잖아요. 갑자기 너무 많은 물량이 나오잖아요. 물론 뭐 진짜 다 할 수도 있지만 택지 조성 그 단계들을 제가 알기 때문에 넉넉히 보면 아까 말씀하신 한 4년, 4년, 5년 안에 전부 분양할 수 있어요. 그래도 그러면 1년에 뭐 5만, 7만 채가 괜찮은 집들이 나온다. 좋은 입지에. 그럼 거기에 수요자들이 반응을 하잖아요. 또 집도 잘 짓고 위치도 좋으니까.
네.
그러면 이제 시장이 대책이 잡혀져서 아까 말씀하신 입주 물량 부족에 대해서 아 그래 나는 일단 그걸 기다리겠다 하고 다들 매매로 나서지 않는 상황이 되겠죠. 그럼 전세값에 영향이 있을 수는 있어요. 그죠? 전세로 들어왔으니까. 근데 이거에 대해서 이미 올 초에 최근에 그 상생임대인제도 그거 다시 연장했습니다. 2년. 그러면은 제가 임대인이면 전세값을 올릴 일이 없잖아요. 여러분 임대인이 전세 상생임대인제도를 2년 연장해서 기억하시겠지만 2022년 3년 그때도 상생임대인제도 때문에 전세값이 많이 안 올랐어요.
네.
그 전에 영끌 때 많이 올랐지. 그럼 요번에 그걸 다시 했으니까 소유주 입장에서 전세값을 올려가지고 도움이 되는 게 없는 거예요. 왜? 2년 거주 의무가 없어지기 때문에 2년 거주 의무가 없어진다는 건 내가 양도세 감면받는데 정말 편안한 상황이 되니까 시키지 않아도 다 5% 이상 안 올립니다. 그러면 우리가 상한선은 5% 지금 정해진 거고 그것도 귀찮아서 그냥 묵시적 갱신 가는 분도 계실 거고 근데 통보를 해야 되니까 그런 걸 생각하면 그 대책이 있고 지금 정부에서 만지작거리는 전세 DSR 있잖아요. 그러니까 말씀드린 대로 시장 분위기가 정부가 어떻게 하냐에 따라서 완전히 빈틈이 잔불씨가 크게 될 수도 있고 지금 정책 초반에 기선 제압한 거를 가지고 추가적인 대책이 나와서 아빠 정책이 나오면 좀 우리 심리가 안정감을 갖고 막 수요를 쫓아가는 추격 매수가 줄게 되면 시장에서 매도자들, 소유자분들은 어떤 생각이 들겠어요? 이게 2, 3년 뒤에 정부 정책상 볼 때 또 거래세 양도세는 줄이고 보유세는 약간 상향할 소지가 있기 때문에 선제적으로 심리적으로 대응하잖아요. 그런 것들이 이제 펼쳐질 가능성도 있기 때문에 결론은 다시 돌아오면 정부가 어떻게 하냐, 어떻게 정책을 어느 시점에 잘 던지냐에 따라서 3기 신도시를 잘 제가 볼 때 할 수 있는데 한꺼번에 몇만 호냐, 뭐 예를 들어서 내년에 10만 호 분양하겠다. 이거 되게 이슈가 크잖아요.
네.
10만 호면 어마어마한 물량이거든요. 입주 있고 땅 있다는 거 다 아니까 재개발 재건축은 소송이 걸리지만 이거 그것도 없잖아요. 그러면 대기 수요자들한테 안정감을 주고 대체 수요에 대한 분산 효과가 있으니까 기존 시장이 하방 압력이 생기게 돼요. 그러면 시장이 좀 안정감을 찾는데 큰 도움이 되지만 이걸 가지고 또 미직미직 되면 시장은 바로 조금 반등으로 올라갈 수도 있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자, 교수님이 가져오신 자료를 오늘 놓치고 가는 게 있을 수도 있을 것 같아서 자료부터 한번 설명해 주시죠. 요건 뭔가요? 가천 한 건 거래.
아, 이건 좀 특수한데요. 이게 좀 화면이 잘 안 보여서 그런데 일단 이번 주 월요일, 저번 주말 아닙니다.
네. 이거 일부러 가리신 건가요?
이게 제가 이 뭐죠? 음명을 처리를 좀 못해 죄송한데, 그 밑에 또 나오거든요.
네.
과천한 거 여기 보시면 요거예요. 요건데, 글씨 좀 깨졌는데, 금액만 볼게요.
네.
글씨가 좀 깨졌습니다. 죄송합니다. 30억짜리 있잖아요. 한 건이라는 게 요건이 거래된 거예요.
네.
20일 동안.
네.
그리고 여기 보면 10% 변동률이.
네.
근데 여기 보시면 이 한국부동산원에서 발표한 거예요.
네.
발표를 했는데, 과천 7월 7일 14일 요 기간에, 자, 제가 말씀드린 대로 20일 동안 한 건 거래됐는데 하락 거래예요. 그런데 발표는 이렇게 했어요. 상승으로. 좀 문제 있죠.
아,
이게 제가 계속 한국부동산원 통계, 주간 통계 문제 심각하다 계속 말씀드린 게 이겁니다.
네.
기자분들, 우리 님들이 그대로 받아 쓰잖아요.
네.
과천 계속 올라가는 줄 알잖아요. 근데 이거 보시면 심각하다. 주간 통계 발표 정지하다. 제가 이걸 계속 얘기하는데 요번에도 또 그랬어요. 그럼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이 뭐냐면, 최근에 뭐 신고가 나오고 이런 것들 있잖아요.
네.
한국부동산원이 여기 정성적 요인을 넣어가지고 통계를 지금 뽑아요. 세상에 전 세계 통계에서 국가기관 하는 통계가 정성적 통계는 이거밖에 없어요. 제가 볼 때.
네.
제 생각에 이건 문제가 있다. 근데 이걸 가지고 언론에서 그대로 받아 쓰잖아요. 이거에 대해서 우리 시청자분들이 아, 지금 시장에 어쩌면 거품이 껴있는 것을 반증하는 모습일 수도 있다라는 걸 좀 제가 각인시켜 드리려고 이 사례를 했습니다.
음. 음.
예전에도 한번 서초구가 2주 동안 다 하락했는데 하락거래가 70, 80%인데 상승이 계속 뜬 거예요.
네. 아.
그때 이제 제가 부동산이랑 통화해서 확실히 내용을 알아서 정성적 요인을 써서 그렇다라는 답변을 받았기 때문에 제가 계속 얘기하는 거예요.
네.
지금이라도 좀 멈춰줬으면 좋겠다라고. 그래서 차라리 KB 통계, KB도 주관하거든요.
어. 네.
그 정도 선에서 멈추고 우리 부동산원에서는 좀 정확한 그러니까 제도를 바꿔야 된다고 생각해요.
네.
실거래가 등기 신고로. 그런 시간이 좀 올 것 같습니다. 그러면 우리 시청자분들이 아셔야 될 게, 저도 얘기를 하고 있지만 다 알고 계시거든요. 이게 만약에 가시화돼 가지고 실거래가 미국처럼 로버트 실러 지수처럼 실거래가 등기가 된 걸 가지고 데이터를 다시 해서 발표하자로 바뀌면 시장 충격 큽니다.
네.
그거. 우리 그 허위거래 많잖아요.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도 우리 소유자분들이든 우리 또 무주택자분들이든 좀 예측을 하고 계셔라. 이게 1, 2년 안에 제가 볼 땐 분명히 이거 가시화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이것이 누가 봐도 이건 잘못된 통계니까 결국은 정상적인 통계로 갔을 때는 심리적도 안정도 있잖아요. 그런 것도 한번 보시라고 이게 제가 글을 만들어 놨습니다. 네.
자, 지금 방금 말씀해 주신 이제 가천에서도 어쨌든 신고가, 근데 이제 한 건.
아, 네네네네.
한 건이랑 좀 연결돼서 래미안 원베일리 부평 신고가 72억 요 이제 기사들이 나온 게 있어요.
아, 예. 아, 이렇게 신고가 기사 많이 나왔죠?
어떻게 보면 규제 발표 날이니까 그 규제의 영향을 좀 덜 받았을 것 같기도 한데 어쨌든 이 기사가 나오니까 뭐 사람들이 시점에 따라서 시점을 잘 모르게 되면 규제 이후에도 반포 신고가 지금 9평이니까 34평 뭐 정도인데 원래 기존에가 70억인 걸로 알고 있는데 물론 여러분 이례적인 아파트 이례적인 RR입니다.
계속 터지는구나. 네. 네.
로얄동의 로얄층이기 때문에 가능한데 이전에 70억이었는데 72억 찍었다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도 있을 거잖아요.
맞아요.
혹시 여기서 우리가 오해하면 안 되는 것들이 있다면 좀.
네, 이거 신고가 쓴 거는 일단 신고를 했으니까 나왔을 텐데 이게 과연 등기까지 갈지는 우리가 또 지켜봐야겠고요.
네. 그렇죠.
일단 뭐 팩트는 팩트고 신고를 누군가 했으니까 허위 거래든 진성 거래든 우리가 그 진위는 아직은 모르잖아요.
네. 네. 네.
그래서 아까 말씀드렸던 부동산 통계가 조금 이게 문제가 있다는 거 말씀드린 거고, 중요한 거는 그 정도 가치가 있냐에 대해서 갑론을박이 많습니다.
그렇죠.
공인중개사 분들도 아 이건 좀 아니다, 좀 무리다 이렇게 얘기하고 계신데, 반면에 또 우리가 생각해볼 게 이런 분이 있어요.
네.
나머지 이제 평형들 있잖아요. 이건 좀 사이즈가 크잖아요. 나머지 평형들은 호가가 다들 지금 몇 억씩 내려왔단 말이에요. 매물이. 그리고 어떤 집들은 처음에 대책 발표하고 나서 1억을 낮췄어요. 안 팔리니까 일주일 있다 또 1억을 낮춰요.
네.
안 팔리니까 일주일 있다 또 5천만 원. 이런 데가 많거든요. 근데 그건 뉴스에 잘 안 나와요.
음.
이거는 주로 유튜버들, 전문가들이 이걸 팩트를 찾아가지고 제가 얘기하는 거, 저도 이제 방송을 하지만 다른 좋은 분들도 많잖아요. 그분들이 팩트들을 체크한 거를 쫓다 보니까 실제 상황이 그랬는 확인 또 저도 해본 거예요. 확인을. 실제 그렇더라고요. 그러니까 시장이 지금 혼재돼 있어요. 그러니까 이 투자 세력과 집값을 띄우려는 세력이 만드는 신고가냐, 진짜 실수요자가 이거를 원해서 하는 신고가냐, 이거는 진위 여부를 우리가 알 수가 없다.
음. 네. 음.
그래서 시간이 좀 지나봐야 되고, 그러면 결론적으로 실제로 그러면 앞으로 거래량이 늘어나거나 가격이 올라가려면 거래량에 또 받쳐줘야 되잖아요.
네. 네.
그래서 제가 볼 땐 7월 말, 한 8월 말 정도 되면 이 진위들이 다 밝혀질 것 같아요.
음.
그래서 이거에 대해서 이 분위기상 정부의 정책이나 여러 가지 볼 때 계속 올라가는 건 이해가 안 되잖아요.
네.
전쟁이 나는 것도 아닌데 갑자기 어떤 가치가 있을까? 그러면 여러분이 생각하실 게 미국의 비버리힐즈하고 벨웨어 아시잖아요. 뭐 방시혁이가 사는 데가 벨웨어잖아요.
네.
거기는 최고 동네인데 뉴스가 안 나잖아요, 별로.
네.
우리나라만 유달리 매주 이렇게 강남에, 이것도 좀 문제죠 사실은. 그래서 제가 볼 때 이 부분이 규제 비웃는 강남, 여기 보시면 이런 매체들의 공통점이 있습니다. 뭐 제가 말 안 해도 알 겁니다.
네.
그래서 이거는 제가 볼 때 가능성은 있지만 저는 희박하다고 보고, 조정 직전에 어떤 뭐 dead cat bounce 직전의 모습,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개인적으로.
음. 네.
왜냐하면 전세가하고 갭이 지금 너무 벌어졌어요. 20, 30%밖에 안 돼요. 그러면 이거는 전세 사는 게 낫거든요. 바보가 아닌다면 왜 거기 가서 아니 월세가 낫죠. 또 돌려보면 계산이 있습니다. 자본시장에서 수익률 대비할 때 내가 월세로 살았을 때 10년이란 개념을 뒀을 때 나머지 자산을 활용할 수 있잖아요.
네.
72억이면 이거 전세 지금 한 1000밖에 안 하거든요. 1000밖에서 죄송합니다. 이 기준으로 볼 때 뭐 500에서 1000이라고 가정하면 1년에 1억이잖아요. 10년이면 10억이에요. 나머지 60억을 가지고 자산을 굴리면 돈이 얼마 나올까요? 더 나와요. 그럼 이거 사는 게 아니죠. 이 계산이 안 맞는 수치입니다. 제가 볼 때. 그래서 이거는 우리 시청자분들이 이거에 너무 일희일비하고 쫓아가실 게 아니라 해외 선진국의 어떤 자본 수지나 적정 가치에 대한 방식들이 많아요.
네.
IRR이라고 이런 것들이 있거든요.
네.
뭐 내부 수익률 말고 RIR라는 거 있어요. RIR, 렌트비 대비 그 수익에 대한 개념이 또 있거든요. 우리가 PIR 있는 것처럼 그거와 비슷한 게 RIR라고 있는데 임대료 수준이 현재 가격에 대비해서 배율이거든요. 이게 지금 overshooting 되어 있습니다. 넘베오라는 그 사이트 아실 거예요, 여러분들. 넘베오 우리나라 2등입니다. 전 세계. 되게 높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조금 조심하시라라고 말씀드릴게요. 이게 계속 이어지긴 쉽지 않을 것 같다. 네.
자, 정부가 또 종합부동산세 공정시장가액 비율을 현재 60%에서 80% 상향하는 방안을 유력하게 검토하고 있다고 하는데 이게 사실인지랑 이 비율이 인상되면 어떻게 되는 거죠? 종부세잖아요, 한마디로.
아, 근데 뭐 크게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은데, 80%라고 하면, 지금 종부세가 12억 초과에 해당되잖아요. 12억까지는 이제 비과세고, 만약에 13억 정도라고 하면 1억이잖아요. 1억에 대해서 공정시장 가액 비율이라는 게 이제 그 과세표준 1억이 됐으니까, 1억에 대해서 세금을 매기는데, 1억이 하는 0.5인가 그래요. 0.2인가 0.5예요. 그러면 한 2, 30만 원에서 한 50만 원 내거든요, 원래. 근데 이 금액에 대해서 공정시장 가액 비율이라는 거를 곱하기를 하면 100% 하면 그 돈을 내는데 60%를 하면은 이게 30만 원 줄잖아요. 50만 원이. 그 정도 내고 있어요. 그럼 13억짜리면 시세 한 16억 이 정도 되거든요. 이게 30만 원 내고 있는 거예요. 근데 이걸 만약에 80% 올렸다면 어떻게 돼요? 40만 원 내는 거예요. 그래서 큰 의미는 저는 없다고 보기 때문에 정부 세율이 더 중요하죠.
네.
그래서 물론 이제 구간별로 좀 다르거든요.
네.
그래서 80% 올린다고 지금 뭐 언론에서 호들갑인데 제가 보는 관점에서 호들갑입니다.
네.
근데 이제
이게 예를 들면 강남 3구에 사는 분들은 이게 굉장히 부담된다거나.
저는 그 수준이 아니라고 보는데 자동차세만도 못한 걸로 아는데 슈퍼카 좀 세금 비싸잖아요. 제 종부세 때문에 무서워서 떤다는 건 언론이 주로 얘기를 하시지. 아, 물론 이건 있습니다. 한 30억, 40억 될 때 이때는 좀 세율이 높아요.
네.
1% 정도 돼요. 그러면 30억이면 12억 빼고 시세가 30억이면 우리 공시가격으로는 한 78억 나와요. 그러면 한 8억 정도 갭이 생기잖아요. 8억에 대해서 1%면은 800만 원. 조금 부담되는 건 사실이죠. 근데 이게 이제 여유가 있고 직장 있는 분들한테는 적정한 수준인데 은퇴를 하시거나 이런 분들한테 문제가 되죠.
네. 네.
연금만 받으시고 이런 분들한테 부담이 되겠죠. 그래서 뭐 제가 예전부터 말씀드렸지만 좀 맞춤형으로 똑같이 고가주택을 갖고 있더라도 지금 현재 소득이 계속 창출되는 가구인지 아니면 연금으로 사는 뭐 노후 부부다 이럴 때는 좀 차별화해서 조금 감면하는 제도를 사이드에 두면 그 문제가 해결되는데 분명히 이대로 그냥 밀어붙이면 또 문제가 좀 생깁니다. 좀 피해를 보는 분들이 실제로 일부 있거든요. 그래서 정부가 이거 뭐 쉽게 그렇게 뭐 얘기는 나왔지만 분명히 그런 추가 대책, 제가 말씀드린 그런 거 케어하는 거 없이 나오면 이거 욕 먹거든요. 올리더라도 제가 볼 땐 서민들이 볼 땐 당연한 것 같은 거 맞아요. 제가 봐도 충분히 낼 수 있으면 내야 돼요. 소득이 있으면.
네.
그런데 소득이 없는 분들에 대해서는 케어하는 거, 프로그램을 같이 두 개를 돌리면 그래도 그나마 국민들이 이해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그래서 고가주택 가지고 계신 분들은 그만한 세금을 내는 어떤 국가의 세금을 내야 되잖아요. 버는 만큼. 근데 그거에 대해서 뭐 미실현 이익 이런 개념이 막 들어올 수도 있지만 해외랑 비교하시면 알 거예요. 지금 고가주택을 갖고 있는데 미국에 집 갖고 있는 분은 아무 소리 안 해요. 미국은 더 내거든요. 이런 것도 한번 생각해 보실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예.
지금 아무래도 정부의 그러면 정책이 굉장히 중요하다는 말씀 많이 해주셨는데 향후에 부동산 정책 나올 수 있는 것들 뭐 어떤 것들이 좀 더 있을까요?
네, 맞죠. 지금 할 수 있는 건 재건축 재개발 좀 사업성이 있는 단지, 정부가 좀 활성화된 지역 용적률하고 지원 형태를 좀 지원해서 조속하게 공급하는 방법, 말씀드렸던 3기 신도시 방법, 그리고 전세 DSR 맞추는 거, 그리고 사이드에 빠져나가는 틈새에 대해서 케어하는 거, 이렇게 정도로 뭐 하면 되죠.
네. 네.
마지막 유동성 얘기가 많이 나오는데, 유동성 아시는 바와 같이 뭐 제가 볼 때 그 요번에 뭐 생활 쿠폰 이걸로 뭐 얘기가 많이 나오는데, 저는 그건 뭐 연관성이 좀 없다고 보고요.
네.
아마 시장 추이를 보면서 제가 볼 때 공급 대책을 던지고 나서 그 세금은 이제 나중에, 제가 볼 땐 지금 던지는 것보다는 세금으로 집값 안 잡겠다고 얘기한 지 얼마 안 되잖아요.
네. 그러니까요.
그것도 좀 신뢰성 부분에서 한 1, 2년 지나서 아니면 국세가 좀 너무 부족한 게 결과가 나왔을 때, 뭐 내년 초라든지, 국세 재정이 전 정부에서 너무 감면을 많이 해서 조금은 조정을 해야겠다, 이렇게 좀 국민적 합의를 받아야겠죠. 그러고서 절차적으로 갈 때는 국민 저항이 좀 없겠지만, 제가 볼 때 일방적으로 밀어붙이면 좀 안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일방적으로 붙이지 말고, 그리고 이제 부자분들에 대해서 과연 이게 공평과세인지 공정과세인지 그거를 국민적으로 공감대를 받아야겠죠. 그러면 국민들이 볼 때 공정과세 과세 개념에서 근로자들은 또박또박 세금 칼같이 10%, 20%, 30% 뛰는데 왜 자산에 대해서는 이렇게 저 감면제도가 맞냐, 이런 것들이 공론화되면 그때 그러면 이 부자들 또 고가주택을 갖고 있는 분들이 이해할 수 있는 선, 그리고 이 서민들이나 샐러리맨들이 이해할 수 있는 선을 공론화를 충분히 거친 다음에 결정이 되면 제일 좋겠다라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추가 대책 중에 그거는 좀 나중에 할 것 같아요. 지금 당장 힘들 것 같고, 말씀드린 대로 대출 부분하고 공급 이쪽 부분에 일단 집중하지 않을까라는 게 제 생각입니다. 예. 하나 있네요. 양도세, 비과세, 일시적 2주택 있잖아요. 이 부분에 대해서 조금 손을 댈 것 같은 느낌이 있는데 이것도 바로는 안 되고 아마 연말이나 내년 초 이때쯤 나올 것 같습니다.
음.
제 생각에.
음.
빠를 수도 있는데 그건 너무 급하니까 그건 좀 우리 시장에서 좀 예측하셔야 될 것 같아요. 우리 투자자분들은. 네.